안녕하십니까, 페리입니다. 생따 습관 마케팅 챌린지 스물다섯 번째이고요. 잠재의식 챌린지 칠십 번째입니다. 오늘 나눌 아, 주제는 강력한 헤드라인의 조건 세 가지입니다. 드류 에릭 휘트먼의 캐시버타이징을 참조합니다. 하나, 주의를 끌어라. 하나, 동기부여를 시켜라. 하나, 혜택을 제공하라 입니다. 헤드라인을 읽는 것은 운전하면서 표지판을 읽는 것과 비슷합니다. 여러분이 가고 싶은 방향을 가리키는 표지판을 보면 그 길을 계속 갈 것이고요. 그렇지 않다면 길을 벗어나서 가고 싶은 길로 이어지는 길을 찾을 것입니다. 이와 마찬가지로 흥미를 끄는 헤드라인을 보면 계속 읽고 또 그 내용과 거기서 주는 혜택이 나와 나의 필요와 일치하다면 결국 결제하게 될 것입니다. 적용해보죠. 오늘부터는 어, 페리 본업과 어, 영어의 접합점을 찾아 시너지를 기대하고 있는 피이엠 해외건설 영어 회화 분야에 대해서 적용하고 만들어 가 보도록 합니다. 해당 카피를 보기 전에 블로그 제목입니다. 그리고 하단은 어, 방금 저희 꼭지였던 강력한 헤드라인의 조건 세 가지를 어, 적용한 내용입니다. 카피를 보기 전 블로그 제목은요. 페리 건설 영어 회화 이십팔, 십구 주차 실무 상황 예제 건설 영어 회화 이런 부분이었는데 이제 본 꼭지를 보고 일부 수정한 내용은 이렇습니다. 토목, 건축, 플랜트, 엔지니어 여러분, 오늘부터 당신의 막힌 입을 시원하게 뚫어드립니다. 피이엠 해외 건설 영어 회화 호스트 페리. 이렇게 어, 헤드라인을 좀 잡아봤습니다. 방금 말씀하신 어, 것처럼 어, 주의를 끌고 토목, 건축, 플랜트 분야에 종사하시는 분이겠죠. 동기부여를 시켜라 라고 해서 여러분의 막힌 입을 시원하게 뚫어드립니다. 해외 건설 영어 회화 호스트 페리. 즉 어, 해외 업무를 하시다 보면 우리 발주처 야 외국 분들, 그 다음에 뭐 조인트 벤처나 그 다음에 협업사, 외국인들 대상이겠죠 많이. 그들과의 그 협업이 필요할 때는 당연히 영어로, 어, 공용어가 영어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힘이 들어 하시는 우리 엔지니어분들에게 제공하는 그런 커리큘럼 컨텐츠임을 충분히 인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.
음, 요약하면 강력한 헤드라인의 조건 세 가지. 주의를 끌고 동기부여를 시키고 혜택을 제공합니다. 아, you can do it. 음? 아니, we can do it. You know. 어, 우리는 이제부터 영어로 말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